이제 농촌에선 가을걷이가 시작돼 한참 일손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 때문에 외국인 근로자들을 고용해 부족한 일손을 해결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강원도에선 외국인 근로자들이 줄줄이 무단 이탈해 어디론가 사라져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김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확이 한창인 한 오이 재배시설. 최근 석 달 사이 배정받은 외국인 근로자 열 명 중 일곱 명이 갑자기 자취를 감췄습니다. 일손 부족에 이들의 자가격리 비용, 숙소까지 제공했던 농장주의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또 하루 못 따면 그 다음날 오이는 버리는 처지예요. 잠까지 같이 잤는데도 새벽에 <laughs> 아침에 일어나 보면은 이탈한 친구들이 좀 많았어요.
최근 다섯 달 사이 강원도에 배치된 외국인 근로자는 삼백여 명. 이 중 삼십 퍼센트 정도가 근무지를 무단 이탈해 사라졌습니다. 외국인 근로자 자격을 자녀가 있고 농업 유경험자로 제한해 뽑았지만 아예 농산일을 모르는 사람도 여럿 뽑혔습니다.
근로자 선발이 처음부터 잘못됐다. 제조업이라든가 공장에서 일해봤던 경험이 있는 근로자가 다수 포함되어 있어서 우리 양구에 있는 근로자들을 좀 선동하지 않았나.
무단 이탈자들은 짧은 시간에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도시의 공장으로 떠나갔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근데 단속 시에 적발되면 그에 따르는 범칙금도 물론 있지만 아, 대한민국에 영구 입국할 수 있는 영구 입국 금지 조치는.
무단 이탈자의 대부분은 불법 체류자로 전락합니다. 춘천 출입국관리사무소는 에스엔에스와 탐문활동 등을 통해 국내 브로커 등의 검거 활동을 한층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문영입니다.